진짜 정신없겠다, 뒤에서.
그냥 전쟁이라고 해요.
머리 막. 그렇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롬쌤입니다. 네, 오늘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머리를 하러 가려고 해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뿌리랑 이제 너무 많이 머리가 지저분해져서 이제 한국에서 이제 오랜만에 머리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가게 될 샵은 K-pop 스타분들이 많이 가시는 어, 샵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미리 연락을 드려서 이제 촬영 협조를 받고 이제 예약을 잡고 가는데요. 이름은 빗앤붓이라는 곳이고요. 제가 이제 하게 될 선생님은 BTS를 담당하시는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저도 엄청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머리를 딱 바꾸고 여러분 앞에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출발할게요. 출발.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빨리 들어가서 기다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두 시에 예약했었거든요. 송새롬이야. 어, 제가 외국에서 와가지고 큐알코드는 없는데.
지금 방문하신 시간 열한 시 사십일 분이고요.
잠깐만요.
연락처, 거주하고 있는 동과 구 적어, 동도 적어.
네. 동의. 잠깐만요. 이사 가가지고. <laughs>
제가 근데 머리를 아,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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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제가 이거보다 머리가 부담이
왜냐면 저도 머리를 항상 받으러 다니거든요.
아,
네, 그냥 전체적인 베이스는 그냥 약간 애쉬 톤 남는 거거든요. 애쉬 네, 그레이 쪽이나 아니면은 네, 너무 어둡지 않게. 네.
어, 찍, 찍, 어, 어, 찍으세요, 찍으세요, 찍으세요. 어, 그럼요, 그럼요. 마음껏 찍으세요.
무슨 이거 코로나 때문에 들어가셨어요?
네. 네. 음, 코로나 때문에 그만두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저번 주 토요일부터 다시 일하게 해줘가지고, 네, 다시, 네, 다시 열었는데, 아, 근데 저, 저 없어도.
아, 진짜 풀렸어요? 다행이다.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좀 쉬고.
아, 가세요?
<laughs> 뭐 오래, 오래되신 거예요, 선생님은?
근데
어, 네.
저요? 아, 여기는 오픈할 때부터 있었고, 여기 원, 저희 원장님 아세요?
어, 네. 저 그거 봤어요, 유튜브도.
정용진 원장님. 아, 네. 내 주제.
네.
내 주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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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기서 다른 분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그, 제가 그 원장님 제자거든요.
응.
그래가지고 프리랜서부터 스텝 같이 하다가 오픈하고도 계속 여기서 하셔가지고.
아. 오, 어, 신기하다. 그럼 이제 bts 담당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거 오래되신 거네요? bts 담당한 지도?
근데 원래는 아니었고 저는 팀장 오빠가 또 따로 있었었고 이제 팀장 오빠가 다른 팀을 맡게 되면서 이제 원장님이 저한테 해- 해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팀장 오빠 다음으로 이제 맡게 됐어요.
응. 어, 응. 아, 아, 그렇구나. 팬들이 엄청 부러워하잖아요.
왜요? 아,
그 헤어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laughs> 내 꿈의 직업이라면서 막.
아 근데 그거는 그냥 꿈일 뿐.
쉽지 않지.
이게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응, 쉽지 않아요. 쉬운 일은 없는데 세상에.
여기 네. 사실 미용 자체가 힘들잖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밤도 많이 새고 그러잖아요.
네.
그니까.
그래서 그거를 신기하더라고요.
음.
어떻게 밤을 새냐고.
어, 그, 근데 젊으셔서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요. 그래서 맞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원래 그러니까 주셔도 안 먹어요.
아, 맞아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어. 나 궁금한 거 있었는데, 막 콘서트 같은 거 하잖아요.
콘서트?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땀 엄청 흘리잖아요, 사람들이.
네.
그러고 나서는 머리를 또 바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그게 너무 궁금했어, 나는 항상.
그러니까 이게 진짜 뒤에서 난리가 나는데 사실 맞아요.
그쵸? 어, 난리 날 것 같은데, 왜냐면 머리가 물기가 있고 이게 다 풀릴 텐데, 드라이가.
네, 거의 포기하고 갈 때가 있고 왜냐면은 사실 옷 입는 게 먼저여가지고 헤어 메이크업은 근데 거의 이제 바꾸는 선에서 이제 조절을 하죠.
아, 포기하고? 아, 진짜 포기하고 그냥.
이제 이, 이 구간이 괜찮으니까 이때 바꾸자.
아, 비슷하게 약간. 응.
뭐 아니면 솔직히 무리해서 바꿔서 머리가 이상한 것보다는 여유 네, 그냥 미친 듯이 그냥 들어오면 닦고 말리고 그 이제 앞머리부터 해요.
아. 그럼 그냥 막 땀 있는 상태에서 말려가지고 다시 하는 거야? 너무 찌질하겠다.
뒷머리 네, 아니면은 네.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앞이 많이 보이니까. 응,
그래서 아니면 처음에는 뭐 내리머리를 했다가 머리를 말, 말리고 올린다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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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올리면 사실 앞머리가 안 져지니까 아니면은 계속 그냥 드라이한 머리를 해서 그냥 약간 머리를 가든지.
아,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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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어. 아, 진짜 정신없겠다, 뒤에서.
맞아요.
머리 막, 어, 그럴 것 같아.
그냥 이게 전쟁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정신없을 것 같아.
그래서 진짜 앉아서 콘서트 봐보는 게 소원이에요.
어, 어. 계속 긴장하고 있고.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항상 저희가 콘서트를 게 아니라 그냥 모니터 보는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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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애들 하고 나면은 이제 해보니까 어, 이걸 앉아서 보고 싶다.
어, 어, 어. 그쵸. 어, 그치.
<laughs> 그냥 머리를 미친 듯이 말리고 미친 듯이 수정하고 거기 나가야 돼요 이러면은 거기까지 막 따라가서 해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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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사실 이게 머리보다 올라가야 되니까 아래로 가면 이게 포스트가 멈추잖아요.
그니까, 그치, 그치. 어, 그럼요, 그럼요. 손이 엄청 빨라지겠다.
그거를 할 수.
더 빨라지겠다.
진짜.
응. 어,
뿌리가 괜찮으면 좀만 더 할게요.
저 괜찮아요, 지금. 응, 안 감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아. 근데 약간 좀 미안해가지고.
그래도 하시면은 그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뭔가 그냥 <laughs> 음.
내가, 내가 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미안한데, 제가 두피가 막 이렇게 막 강한 편 아니니까, 아, 그 머리 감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막 이러면서.
맞아. 네. 나도 잘라야 돼. 이것도 청담에서는 일반은 안 가는 거예요. 연예인 샵인가? 그러니까 연예인 샵 막 이런 거 가가지고 물어보더라고요.
아, 연예인만. 어, 어, 어.
가, 가도 되냐고.
아, 오오오오오오.
어, 당연하다고. 저 물어봤는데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왜냐면 연예인 샵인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래서 연예인들만 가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말이 안 되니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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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라고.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응, 왜냐면 그게 너무 특정, 그 뭐지, 특별하게 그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안 나간다고.
아, 한국 사람들 햇빛 싫어하지. 맞아.
어떡해.
왜요, 왜요?
각도가 너무. 아, 각도가 아니라 제가 너무.
예쁜데? 엄청 예쁘게 나오는데?
일부러 핑크색 하고 왔잖아요. 칠라고.
어, 어, 어,
그러니까 너무 예뻐. 이런, 이게 무슨 색이야, 근데?
이거 진짜 간만에.
응, 이런 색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것만 해.
감사드립니다. 잘 나와주셔서. <laughs> 어, 어떡해.
어, 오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참을 수 있어요. 잘 참아요.
맞아, 맞아.
역시. <laughs>
그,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막, 어, 막.
어,
<laughs> 제가 더 그래서.
다 느껴져, 막.
응. 너무 수영 두 개나 나왔어요. 괜찮은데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음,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제 오늘 머리를 마쳤는데요. 담당해주신 선생님이세요. <laughs> 네, 그래서 한국에 오시거나 한국에 계신 구독자분들 여기 빗앤붓 오셔가지고 우리, 어, 한솜 선생님께, 어, 머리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파리에 나중에 놀러 오시면은 네, <laughs> 또 만나요.
네, 꼭 갈게요. <laughs>
그럼 저희 안녕하고 마칠게요. 안녕. 재밌겠다.
그죠?
어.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영수 주세요.
네, 잠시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